브런치에서 그 브런치는 뭐 시행착오라고 보기 힘들죠. 이거는 성과가 나고 있으니까. 그 브런치, 제가 브런치를 일곱 번을 도전해서 여덟 번째 됐거든요. 아, 여덟 번 도전해서 여덟 번째 칠 점 팔 개였죠. 그렇게 해서 된 거기 때문에 저는 더 좀 간절함을 가지고서 또 여러 마케팅 기법이나 이런 것도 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, 연구를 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공유나 이런 것도 잘 나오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사실 되게 시행착오였어요. 이거 제가 뭐 계정을 어느 정도 키워놓기는 했는데 이게 좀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미지 관련 플랫폼이다 보니까 조금 저랑 안 맞아가지고 일단 지금은 살짝 접어놓은 상태예요. 이렇게 일 년 동안 저는 <laughs> 시행착오 중이었어요. 계속해서. 하지만 그렇게 결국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고 있고, 이북의 수익도 사실 한 달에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.
오, 괜찮네요.
어우, 엄청 건데?
블로그 서점?
블로그 서점이랑 뭐 블로그 서점이죠, 결국.
네. 엄청난 건데요? 우리 그- 그러니까 블로그 쓰는 거 꾸준히 하면 그게 종이책 이제보다 훨씬 낫다니까요.
훨씬 나아요.
종이책, 종이책 이제는 몇 달 놀지 몇 개월 할지도 모르고 소통도 안 돼요.
그러니까 그런, 제가 보니까 종이책이 사실 이제 옛날에는 책을 내려면 무조건 출판사랑 같이 냈어야 됐잖아요.
네.
그리고 출판사의 목적은 이 책을 많이 팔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수익을, 그러니까 출판사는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많이 져야 되잖아요. 책을 많이 찍어내면은 거기에 대한 마케팅도 해야 되고 자기네들이 창고에서 관리를 해야 되고, 그것 때문에 인세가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그게 짠 게 아니더라고요. 따져, 따져보니까 출판사 입장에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, 이제 세상이 바뀌잖아요. 인터넷이 있고 내가 책 창고에다 안 쌓아둬도 되고 마케팅 유튜브를 할 수 있고, 그냥 내가 알아서 크몽에다 만 원에 올리면 팔십 퍼센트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리스크가 없잖아요. 무자본 창업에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게 책쓰기. 꼭 투고 굳이 할 필요가, 저는 투고 목적은 결국에 자기 홍보수단 이외에는 큰 진짜 뭐 유시민 정도의 그 필력과 무슨 그런 게 아니면, 인플루언서가 아니면 큰 의미는 없다고 봐요. 단, 다만 이북이나 이런 걸로 팔 때는 이제는 완전 해야 되는 거죠. 그런 걸로 저는 이용을 하고 있고요.
그렇습니다. 그렇게 저는 결국에 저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하고 있고 브런치를 하고 있고, 그리고 결국에 제가 또 지금 부모님 집에서 얹혀 사니까 그 정도 돈으로 뭐 용돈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돈이 되려면 어쨌든 수요가 많은 시장으로 가야겠더라고요. 요즘에 드는 생각은. 그래서 이제 이 입시 과외도 손을 이제 대기 시작했습니다. 한 번밖에 안 해봤는데 아직. 근데 여기도 이제 손을 본격적으로 이게 주상품으로 댈 생각이고요. 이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
어, 잘하고, 잘하고, 잘하고 계시네.
나와보니까 정글이더라고요.
역사 작가가 됐으니까 뭐, 그럼 본인은 사회탐구? 역사네?
사회탐구를 해야죠. 네, 역사 삼, 사 편, 한국사, 동아시아사, 세계사. 그렇게 저는 제가 잘하는 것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 저는 돈 버는 철학자가 사실 되고 싶어요. 여기 계시잖아요. <laughs> 돈 버시는 철학자가 계시니까. 전 사실 후크, 캡틴 후크와 신세순 대표님의 팬이거든요. 어, 지금도 두 분 전부 다 만나고 있고 계속해서 주기적으로. 그리고 이런 블로그에, 뭐 블로그뿐만, 뭐 굳이 만 원짜리 책이 아니더라도 전 책을 다 사서 봤지만 그 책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뭐 블로그에 고정관념을 탁탁 깨주시는 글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저도 이런 철학자가 되고 싶어요. 돈, 근데 철학, 배고픈 철학자는 싫어요. 돈을 벌어야 돼요.
그렇죠.
잘하는 것, 좋아하는 것 집중하자. 어쨌든 하루 만에 책 쓰기를 통해서 이렇게 책도 많이 썼고, 그리고 이게 재밌고 또, 그리고 이렇게 블로그 할 땐, 이거 블로그 되게 열심히 할 텐데요. 아, 사실 지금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게 참 핑계죠, 이거는. <laughs> 어쨌든 지금 열심히 못하고 있으니까. 근데 열심히 할 때는 성과도 잘 났어요. 막 댓글도 막 팔십사 개나 달리고 공감도 막 나고, 제목도 막 저도 막 나는 사기꾼이다 이것까지는 아니더라도 <laughs> 이런 식으로 조금 그래도 제목이나 이런 거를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성과도 잘 나고 했었는데 더 열심히 지금 해야죠. 잘하는 것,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자. 그리고 책을 통해서 유튜브 지금 키워나가고 있고, 브런치도 키워가고 있고요. 뭐 다음 메인에도 걸린 적이 있고 뭐 브런치 메인에도 여러 번 걸렸더라고요. 저도 몰랐었는데 다른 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. 어쨌든 저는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상을 좀 세상 사람들을 깨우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되게 커가지고 이런 강의도 사실 많이 하고 싶고, 뭐 굳이 강의가 아니더라도 요즘에 오프라인 강의 같은 거 못 하니까 유튜브나 이런 거를 그래서 저는 성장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. 뭐 강의장에 오백 명 채워두는 것보다 내 영상 하나 찍어서 백만 뷰 나오는 게 나으니까. 그렇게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하는 있고, 그리고 일단 어린 아이들을 교육을 해야 이 사회가, 교육이 백 년 지배계라고 하잖아요. 어쨌든 후대 사람, 후대 우리 자녀들이 잘 살아가게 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하고 해서 이렇게 또 입시 쪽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. 그렇게 저는 역사학자, 철학자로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뭐 지금도 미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영향력을 조금 더 넓게 퍼뜨려 나갈 생각입니다. 물론 돈도 벌면서요. 그렇게 해서 저는 요즘에 하루만 책 쓰기 강의를 이제 저번 달에 한번 시작을 했어요. 아직까지 뭐 한 명밖에 수강을 안 하기는 했지만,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많이 제 유튜브 키운 노하우나 이런 거를 그냥 요즘에 알려주고 있거든요. 왜냐면 한두 명 오니, 한 명에 두 명 오면은 알려줄 수 있잖아요, 쉽게. 나중에는 이게 조금 제가 아직 마케팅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가지고 유튜브에 집중하느라 유튜브에서 조금씩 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제 성과가 안 나서 나중에 모집 정원이 좀씩 늘어나고 하다 보면은 가격도 올릴 생각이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런 걸 하고 있고요. 뭐 크몽에서 모두의 역사 검색하면 제가 뭐 브런치 작가 신청 뭐 일곱 번 떨어지면서 제가 또 연구를 되게 많이 했어요. 뭐 브런치 사람에게 직접 얘기도 듣고, 그리고 브런치 활동한 작가님들한테 많이 좀 뭐 전병희 작가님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조언을 많이 얻고, 사실 이 브런치를 반드시 저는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책을 쓰는 사람이라면 또 블로그나 특-, 특히 블로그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왜냐하면 또 제가 무슨 경험을 했냐면 페이스북에, 그러니까 사실 브런치랑 블로그랑 똑같잖아요. 틀이, 글 쓰는 틀이. 그거를 똑같은 글을 공유를 해봤어요, 페이스북에다가. 근데 이 공유되는 똑같, 제목도 똑같고 내용도 똑같은 글인데 공유수가 현격하게 차이가 나더라고요.
몇 대 몇이?
뭐 네이버는 아예 일도 안 나고요. 블로그에 쓰-, 그 올린 거는 뭐 그게 예, 역사랑 정치랑 약간 섞었던 글인데, 브런치로 올렸던 거는 수백 건 났죠. 네, 한 뭐 이백 건, 삼백 건 정도는 났는데, 이거 보니까 브런치에 대한 그 신뢰도가 사람들이 좀 큰 것 같더라고요. 이 플랫폼에 대한. 왜냐면 아무나 글을 쓸 수 없잖아요. 그 작가 신청 통과를 한 사람들만 쓸 수 있으니까. 근데 사실 이 작가 신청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이 제 주변에도 너무 많거든요. 통과가 안 되니까. 전 그거를 육 개월 동안이나 겪었고 여덟 번 도전하면서. 그래서 막 이런 거를 일단 그냥 사실 컨설팅 서비스도 올려놨고 이렇게 그냥 이북만 이만 원으로 해서 올려놨는데 아직까지 홍보 일도 안 했는데도 이게 신기하게 또 팔리더라고요. 하나, 하나밖에 안 팔렸는데 <laughs> 성-, 승인 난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이 책은 엄청 많이 팔렸고요. 그동안 진짜 많이 팔렸고. 사실 이게 제 주 수입원이라 이건 블로그 서점에서 저는 그냥 팔았었습니다. 그렇게 네이버에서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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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, 이걸 좀 그 포인트 하나 제안하고 싶어요. 본인의 크몽 그 페이지에 팔릴 수 있는 제 책을 팔아주시고 수익을 오 대 오로 나눠 먹으면 어떨까?
음, 어, 뭐, 그 좋아요. 좋죠.
예, 본인이 다 읽어봤으니까. <clears throat> 예.
뭐 그런 식으로 홍보를 제가 뭐 해드릴 수도, 뭐 유튜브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크몽을 통해서도 할 수도 있고, 그거는 한 얘기를 가-, 함께 해보고 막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저는 뭐 오 대 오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예.
뭐 제가 사실 북튜브도 할 생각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전 역사나 철학책 쪽으로 할 생각인데 어차피 다 철학책도 쓰시니까.
아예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제안합니다. 아이디를 제 걸로 주민등록번호 다 드릴 테니까요. 제 걸 대신 다 관리하시고 저처럼 오 대 오로 수익.
아, 그 책을요?
뭐든지 간에 뭐 크몽에, 크몽에 아이디를 하나 개설해서, 예, 제 책을 다 팔아주시고 수입을 오 대 오로.
네. 네. 아, 근데 이 크몽이 사실 제가 책을 되게 많이 썼는데 이 두 개만 올렸잖아요.
예. 예.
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정보성 약간 그 그거 그 책들, 그러니까 정보성, 그러니까 플랫폼의 성격 자체가 정보성이 이북이나 이런 거 위주로 팔리기 때문에 철학가 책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를
예. 아, 그래? 저도 정보책 있잖아요. 예, 블로그 서점 만들기 이런 거 있잖아요.
예, 블로그 서점이나 아니면 유튜브 뭐 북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그 할 수 있죠.
예. 뭐 커미션은 좀 해서 열두 가지 사업하는 거 그런 거.
예. 아, 뭐 그거는 가능하겠네요. 예.
예, 본인은 가능한 것만 선정해서 하면 되잖아요. 다는 아니고.
예. 그거 한번 제가 책을 다시 한번 볼게요.
무자본으로, 무자본으로 뭐 임대업하기 이런 건 되지 않을까요?
그런 건 될 것 같아요.
예.
예. 저도 뭐 한번 봐, 그건 한번 제가 플랫폼 보고 해야 되니까.
예, 예, 예.
그렇게 저는 네이버에서 모두의 역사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가 아마 나올 거예요. 거기에서 다 확인 가능한 거니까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그 블로그, 블로그도 사실 이렇게 컨설팅이나 강의를 제가 나가고 있습니다. 혹시 영화 말모이 보신 분 있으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이 말모이가 뭐 내용이 뭐 일제, 일제강점기에 일제가 이제 한글을 없애려고 해, 했을 때 이거를 독립운동가들이 다시 이걸 살리려고 막 노력하는 그런 내용의 영화거든요. 근데 여기서 무슨 말이 나오냐면 진짜 띵언이 하나 나오는데, 이 사람이 주인공의 아버지예요. 독립운동가의 아버지인데 이 사람도 사실 독립운동가였어요. 독립운동가였는데 우리가 일제강점기 사십 년을 겪었잖아요. 원래는 독립운동가였는데 해도 해도 안 되니까, 삼십 년을 해도 안 되니까 친일파로 돌아섰어요. 그러면서 자식이 독립운동을 하니까 자식한테 한, 했던 말이 삼십 년간 독립운동을 해도 독립이 안 되면 그건 절대로 안 되는 거다. 사실 맞잖아요. 사실 어떤 일을 꾸준히 안 되는 일을 몇 개월 하기도 힘들고 일 년 하기도 힘든데 삼십 년간 하면 안 되는 건 이거 상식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 되게 상식적인 이야기를 한 건데, 제가 역사를 근데 배워보니까 우리가 독립운동가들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이런 분들, 뭐 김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은 일제강점기 되기 전부터 독립운동해서 오십 년 가까이 독립운동만 하-, 하다가 가셨잖아요.
그래서 저는 이 독립운동가들한테 그런 인사이트를 많이 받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면 무조건 된다. 역사에서 제가 굉장히 인사이트를 받은 문구 중에 하나예요. 그렇게 해서 뭐 저는 삼십 년도 아니고 육 개월 동안이지만 일곱 번 떨어지면서 브런치 합격이 됐고, 이런 거를 해서 그냥 브런치에만 올려도 그냥 뭐 제가 일곱 번 떨어지면서 느낀 점을 브런치에만 올려도 사람들이 되게 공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그렇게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렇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예정입니다. 이 사업의 길이 고행의 길일지라도 저는 항상 포기하지 않고 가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